일반적으로 MTS에는 수천 개 이상의 화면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 실제로 유저들이 가장 잘 사용하는 페이지는 한 몇 개 정도나 되는지 아시나요?
몇 개가 되나요? 네.
일단은 약 3개 정도의 화면에서 90% 이상의 page view가 발생하면 관심 종목, 자산 현황 페이지.
네, 안녕하세요. 주토피아 구독자 여러분, 이데일리 증권부 이은정입니다. 주식시장에 대한 관심은 늘었는데 최근 이제 MTS, 즉 모바일 트레이딩 시스템 사용에는 어려움을 겪는 투자자들도 좀 계신 것 같아요. 그래서 그 해법을 찾아주실 프로젝트 바닐라의 구대모 대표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대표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그래서 이제 증권업계에서도 테크가 좀 화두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대표님께서는 사실 증권사는 물론이고 또 증권업에 진출한 토스 그리고 카카오페이 같은 이제 테크 기업들도 모두 거치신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 계신 프로젝트 바닐라 그리고 업무에 대한 간단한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바닐라는 최근 AI 분야에서 많은 성과를 내고 있는 줌인터넷, 그리고 국내 최고 금융그룹의 주력 계열사인 KB증권이 금융투자에서 혁신을 만들기 위해 작년에 설립한 합작 법인입니다. 그동안 국내 핀테크 분야에서 많은 성공 사례가 있었지만 유독 모바일로 주식을 사고 파는 경험만큼은 사용자들의 눈높이에 좀 미치지 못하는 부분이 있었고요. 여전히 어려움을 호소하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래서 프로젝트 바닐라는 바로 이 분야에 집중을 해서 모바일로 주식 투자를 하는 경험을 완전히 개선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올 초에 그 토스 증권도 그렇고 이제 증권업계에서 간편한 MTS들이 좀 등장하고 있는데 이런 흐름을 대표님께서는 어떻게 보시나요?
저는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고 있습니다. 일단 금융과 같이 기존에 전통적으로 규제가 강한 산업의 경우에는 파괴적 혁신을 만들어내기 위해서는 같은 방향을 바라보고 있는 사람들이 많이 필요합니다. 특히 카카오페이나 토스처럼 업계에서 영향력이 있는 기업에서 각자 나름의 방식대로 모바일 금융투자를 혁신하고자 한다면 역량 있는 많은 인재분들이 이 분야로 모일 것이고요. 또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많은 분들이 참여하게 된다면 이런 문제들은 결국엔 해결될 가능성이 더 높아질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따라서 이러한 그 거대한 흐름이 저희 프로젝트 바닐라 입장에서는 어떤 위협 요인이라기보다는 좋은 기회가 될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이제 간편성 이런 것들이 또 화두가 되는 것 같은데, 그럼 바닐라의 주요 타겟층이 있을까요?
네.
네.
일단 처음 주식을 시작하는 분들, 그리고 주식 앱을 깔았지만 어디서부터 시작을 해야 될지 막막해서 한두 번 시작하다가 결국엔 실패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앱을 열게 되면 아마 굉장히 좀 반가우실 것 같고요. 또 내가 투자한 종목에 대해서 좀 더 잘 알아보고 싶으신 분들이나 여러 증권사의 잔고를 보유하고 계신 분들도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아, 그러면 이름이 제가 바닐라라서 되게 이제 딱 인상에 남더라고요. 이름이 왜 바닐라인 건가요?
저희 금융 용어 중에 플레인 바닐라라는 용어가 있습니다.
네.
가장 기본적이고 심플한 상태의 금융상품을 일컫는 단어인데요. 특히 오바마 전 대통령이 복잡하고 어려운 금융상품으로부터 소비자들을 보호하겠다라고 내건 운동의 슬로건이 플레인 바닐라 운동입니다. 근데 이런 플레인 바닐라가 갖고 있는 속성과 그 의미가 저희가 지향하고자 하는 방향과 굉장히 잘 닿아 있다고 생각을 해서 회사 이름도 프로젝트 바닐라, 그리고 저희가 만드는 앱 이름도 바닐라로 정했습니다.
아, 그래서 이 MTS를 열어보면은 그 화면도 굉장히 많고 또 버튼도 많아서 이거를 좀 10분 활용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근데 그럼 이제 이 주식 입문자들이 MTS에서 좀 활용하기에 좋을 기능들은 어떤 게 있다고 보시나요?
일반적으로 MTS에는 수천 개 이상의 화면들이 있는데요. 이 중에 실제로 유저들이 가장 잘 사용하는 페이지는 한 몇 개 정도나 되는지 아시나요?
몇 개가 되나요? 네.
일단은 약 3개 정도의 화면에서 90% 이상의 page view가 발생하는 것으로 저희가 데이터를 확인해 본 결과 알 수 있었고요.
세 개 화면이요?
네, 어떤 화면들이냐 하면 일단 홈 화면, 가장 처음에 앱을 열었을 때 자동적으로 이제 보이는 페이지겠죠. 그리고 두 번째는 관심 종목, 즉 내가 관심을 갖고 투자를 하고 싶어하는 종목들의 어떤 수익률 추이를 볼 수 있는 화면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내가 이미 투자한 종목들의 투자 수익률을 확인할 수 있는 자산 현황 페이지, 이렇게 세 개의 페이지가 유저들이 가장 많이 들여다보는 페이지라고 알 수 있었는데요. 여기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것은 MTS에는 사실 수많은 기능들과 버튼들이 존재하지만 이 중에서 유저들이 가장 알고 싶어하는 것은 내가 투자한 또는 내가 앞으로 투자하고 싶은 종목들의 수익률이지 않나 하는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인사이트를 저희가 만드는 앱에도 반영을 했고요.
아, 그러면은 그런 부분들을 <laughs> 바닐라 MTS에도 반영했다고 하시는데, 뭐, 토스도 올 초에 약간 간편한 MTS를 컨셉으로 해서 내놨잖아요. 그렇게 해서 관심을 받았었는데, 좀 바닐라의 주요 기능들은 어떤 게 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굉장히 많은 기능들을 갖고 있어서 어떤 것부터 말씀을 드려야 될지 좀 어렵지만, 저희가 가장 자신 있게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아무래도 바닐라 픽이라는 저희가 구성한 콘텐츠 기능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한 번에 여러 가지 종목을 일괄적으로 마치 장바구니에서 주문을 하듯이 주식에 투자를 할 수 있도록 한 그런 기능이 저희만의 어떤 차별화된 포인트들이 아닐까 생각을 합니다. 좀 더 자세한 내용은 저희 서비스 화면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처음 계좌를 개설해서 앱을 열었을 때 아무래도 이 다음에 내가 뭘 해야 될지 하는 막막함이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홈 화면에 들어왔을 때는 코스피 지수의 등락률을 이제 보여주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어떤 최신의 트렌드라던가 아니면 이제 우리가 생각하는 어떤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의 투자 아이디어들을 콘텐츠 형태로 이제 묶어내서 이렇게 제시를 하고 있고요. 특히 내가 관심이 가는 어떤 투자 아이디어가 있을 때 여기에 해당하는 종목들을 여기 보시는 것처럼 일괄적으로 주문할 수 있는 기능이 있습니다.
음,
그래서 6개 종목을 한꺼번에 구매할 수도 있고요.
음,
이 중에서 나는 이 종목은 없애고 싶다, 마이너스, 이 종목은 2개를 사고 싶다라고 하면 이렇게 해서 5개 종목 총 6주를 구매할 수 있는 이것들이 이제 저희의 어떤 차별화된 포인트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어, 그러면 시장가와 호가를 각 종목에 설정을 해서 한 번에 이제 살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맞습니다.
음,
일단은 처음 들어왔을 때 설정은 시장가로 되어 있고요.
네.
이렇게 설정한 이유는 아무래도 처음 주식을 시작하는 분들의 경우에는 본인이 원하는 종목을 체결시켜 드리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봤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 시장가 주문을 낼 수 있도록 저희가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봤고요. 이후에 본인이 좀 더 자신감이 생기고 나는 좀 다른 가격으로 주문을 내고 싶다라고 하는 경우에는 본인이 설정을 통해서 다른 호가를 제출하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그럼 KB증권의 그 투자도 받으셨고 리서치 센터 풀을 또 활용하시는 게 어떻게 보면 바닐라 MTS의 경쟁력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이런 생각도 드는데 바닐라 픽의 시스템 그것 좀 여쭤볼게요.
네, 사실 바닐라 픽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어떤 최신 트렌드라든지 아니면 요즘 일반적으로 투자자분들이 많이 관심 갖고 있는 그런 분야에 대해서 저희가 하나의 투자 아이디어 형태로 콘텐츠를 제공해드리는 기능이 바로 바닐라 픽이라고 보실 수 있고요. 다만 저희가 투자를 권유하는 행위라든지 이런 부분은 저희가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기 때문에 저희가 일단 처음에 투자 시작하시는 분들이 좀 더 쉽게 어떤 주식 관련한 콘텐츠를 접근하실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주요한 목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아무래도 어떤 증권사도 아니고 리서치 센터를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KB증권 리서치 센터와의 협업을 통해서 좀 더 전문성을 보완하는 방식으로 프로세스를 잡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기존에 이제 KB증권의 계좌를 가진 투자자들만 이용할 수 있는 건가요? 아니면은 기존에 다른 계좌를 가진 투자자들은 이 바닐라를 또 이용할 수 있는 건지 궁금하네요.
네, 저희 앱 출시 시점에는 KB증권이 반드시 있어야 저희 앱에서 거래를 하실 수가 있고요. 기존에 KB증권 계좌가 있으신 분들은 물론 그 계좌로 거래를 하실 수 있고, 만약 KB증권 계좌가 없으신 경우에는 저희 앱 안에서 계좌 개설까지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향후에는 KB증권뿐만 아니라 다른 증권사 계좌로도 거래하실 수 있도록 점차 제휴 증권사를 늘려나갈 계획입니다.
약간 앞으로도 다양한 서비스를 준비하고 계신 걸로 아는데 조금 힌트를 주시자면은 어떤?
네. 일단은 주식 투자라는 한 가지 분야만 놓고도 너무나 이제 혁신해야 될 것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모기업인 줌인터넷과의 협업을 통해서 어떤 키워드 검색 그리고 종목별 정보를 더 강화하는, 그래서 어떤 검색과 종목 정보에 있어서만큼은 가장 잘 제공하는 주식 앱이 되는 것이 저희한테 중요한 방향성 중에 하나일 것 같고요. 그 외에도 올 하반기 중에 주요 해외 거래소들과 연계해서 해외 주식 서비스를 오픈할 예정입니다. 또한 최근에 불법적으로 그리고 음성적으로 많이 행해지고 있는 어떤 주식 리딩방을 대체할 수 있는 합법적인 방식의 소셜 트레이딩 서비스도 연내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요. 그 이후에도 다양한 서비스들을 좀 빠르게 붙여나감으로 인해서 모바일에서 주식 투자하는 경험을 지속적으로 개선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빨리 출시돼서 저 같은 주식 입문자들이 보다 좀 효율적으로 투자할 수 있었으면 좋겠네요. 네, 지금까지 프로젝트 바닐라 구대모 대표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